안녕하세요. 대학 이천십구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구월 모의평가 사회탐구영역 세계지리 해설을 맡은 지리올림피아드 동호회 십칠 기 조승근입니다. 네, 오늘 시험 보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이번 문제가 생각보다 어려워가, 어려워서 많은 분들이 그 헷갈려 하셨, 그 어려워하셨는데, 그래도 이것이 결국은 수능이니까 수능 전에 그 여러분들의 실력을 가늠하시는데 생각하시고 앞으로 학습 방향을 잡는데 좋은 그 시, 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문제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가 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는 혼혈강력 지도, 나는 아리드리시 지도, 다는 그 티오 지도라 생각하시면 돼요. 정확한 명칭은 헤리퍼드 마, 마파문디 지도입니다. 일 번 가, 가는 지도가 구체라는 인식이 반영되어 되어 있다. 마젤란의 세계 지, 그 세계 일주가 천오백 년대인데 이 지도는 천사백 년대. 따라서 이 당시 사상은 천, 그 지구가 네모나다는 사상에 기인했으며 우리나라도 그 지구가 둥글다는 인식이 알려지기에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가는 틀렸습니다. 일 번 틀렸습니다. 아리드리시는 지도의 위, 위쪽이 동쪽이다. 동쪽이 아니라 남쪽입니다. 삼 번 그 편의상 티오 지도라고 해석하겠습니다. 티오 지도는 이슬람교 세계관에 따라 제작되었다. 티오 지도는 이슬람, 티오 지도 해리, 즉 헤리퍼드 마템, 마파문디는 그 이슬람교가 아니라 크리스토 세계관, 크리스토교 세계관이에요. A는 비대륙에, 사 번 A는 비대륙에 위치하여 있다. 일단 중국은 아시아죠. 여기가 남쪽이에요. 그리고 아, 여기가 이스, 아라비아 반도. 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아라비아 반도고요. 여기가 아시아 대륙, 여기가 유럽 대륙. 그러면 아마 여기가 아프리카 대륙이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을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오 번 C와 D의 바다는 모두 지중해를 나타낸 것이다. C는 그 아마 이거 위치로 봤을 때는 아라비아라든가 태평양으로 추정되고요. D는 그 이렇게 봤을 때 지중해가 맞습니다. 이 번 다음은 세계의 하천 및 해안 지형의 수업 다, 장면이다. 교사의 질문에 옳은 대답을 한 학생을 고른 것은, 가는 스페인 지, 이베리아 반도를 말하는 것 같고요. 아, 이, 이베리아 반도가 아니구나. 알겠구나. 죄송합니다. 모를 때는 그냥 그 지금 컴퓨터로 해설을 해드리니까 그, 네, 아, 이베리아 반도 맞네요. 이베리아 반도를 말하고요. 여기는 스칸디나비아 반도의 아마 리아스식 해안, 아, 피오르 해안 같아요. 가는 리아, 리아 해안, 고등학교에서는 리아스식 해안이 나왔죠. 나는 피오르 해안입니다. 리아 해안에는 현곡이 많이 발달했어요. 현곡은 피오르 해안에 많이 발달합니다.
그다 가 틀렸고요. 피오르와 유-, 형성 과정이 유사한 해안은 뉴질랜드 남섬에도 있어요. 남, 뉴질랜드는 북섬이 화산섬, 남섬은 빙하섬으로 피오르가 위치, 위치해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유사한 해안이라 할 수 있죠. 을 맞고요. 병, 피오르는 리아 해안보다 과거 빙하의 영향을 많이 받-, 받았어요. 피오르는 실제로 빙하 지역, 빙하에 의해서 형성된 빙하 지역이라고 분류가 돼서 빙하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정, 이 A가, A가 이 피오르 아래에 있는 관입된 부분이네요. 피오르의 물은 염도가 낮아 농업용수로 사용되고 있어요. 이것도 대서양에서 유입된 바닷물하고 똑같아서 염도가 높아요. 그래서 농업용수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정답은 을병 삼, 삼 번이고요. 삼 번 그래프는 가나 공업의 국가별 생산량 비중을 나타낼 것이다. 이, 일단 여기서 없는 나라, 무조건 제일 많은 건 중국이에요. 인구가 많다 보니까요. A는 중국, 그리고 가, 이렇게 브랜드로 봤을 때 미국, 일본, 독일, 인도가 있고 멕시코가 있네요. 이런 멕시코 있으면 자동차예요. 그 미국, 독일, 멕시코면 자동차. 그리고 일본, 러시아, 한국, 미국 이렇게 있으면 철강. 왜냐하면 브랜드가 마-, 중국 그 이 자동차 브랜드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자동차 같은 경우는 어느 한 나라가 독점한다기보다는 많이 퍼져 있는 편입니다. 기역, 철강공업은 부품을 조립하여 최종 산업을 생산하는 공업이다. 철강이 아니라 자동차. 자동차는 부품 지향 그 조립 직, 직접 공업입니다. 그리고 철강은 그냥 원재료를 가공하는 거고요. 기역 틀렸고요. 니은. 니은은 이 공업을 몰라도 돼요. 왜냐하면 상위 다섯 개국 생산량은 전체 생산량의 절반을 넘는다 했는데 생산량 비중에서 이 중국, 미국, 일, A, 미국, 일본, 독일, 한국을 합치면 이미 한 육십사, 육십삼 퍼센트 정도로 이미 절반을 넘어요. 니은은 막, 맞는 말입니다. A는 아시아에서 속한다. 중국은 일 번에서도 봤다시피, 일 번 문제 그 호주강륙에서도 봤다시피 아시아 대륙이 맞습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 삼 번이고요. 일 인당 국내 총생산, 일 인당 지디피는 A가 일본보다 많, 많, 중국 일본보다 많다. 이것은 그 직접 검색, 검색해 드릴게요. 중국의 일 인당 지디피는요, 예, 보이다시피 만 달러 정도가 되고요. 일본의 지디피는, 일본의 지디피는 여기 보이다시피 사만 달러 정도입니다. 참고로 그 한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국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국의 지디피는 대략 그 삼만 이천칠백칠십사만 달러, 사 달러 이렇게 됩니다. 이 지디피가 그 한국, 중국, 일본 비교하는 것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지디피 그래프를 한 일 인당 지디피를 검색해서 해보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삼 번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 번 다음은 세계 음식문화 탐방과 관련된 프로그램 중 일부이다. A, B에 대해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서남아시아의 대표적인 작물은 밀이고요. 종교적 관습, 이슬람교, 이슬람 문화권, 종교적 관습, 그리고 금지, 금기하는 것은 돼지고기죠. 기역, 밀은 프랑스 사람들이 먹, 많이 먹는 바게트의 주재료이다. 네, 그 바게트가 빵이잖아요. 빵은 밀로 만드니까 주재료가 맞죠. 돼지는 유럽의 농경사회에서 노동력을 대신하는 가축이다. 돼지는 그 농, 농경을 대체, 대신하는 가축이 아닙니다. 이거 돼지는 오, 그 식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죠. 그래서 이 식, 대체한다고 보긴 어려워요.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밀의 생산량과 잠시만요. 이걸 없애고 한번 할게요. 밀의 생산량과 돼지고기의 사육두수가 가장 많은 국가는 중국이다. 네, 맞습니다. 그 중국은 그 두 개 다 많이 생산하고요. 실제 이것은 교과서나 수능 특강을 보시면서 그 판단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디귿 맞고, 디귿 맞고요. 정답은 기역 디귿 삼 번입니다. 리을 서남아시아의 전통 농업 방식은 A와 B를 결합한 혼합 방식이다. 서남아시아의 전통 농업 방식은 이게 관개농업과 밀, 관개농업, 즉 밀은 많이 만들어지는 건 맞는데요. 밀보다 대추야자 그리고 양을 활용한 혼합농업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 번의 정답은 삼 번 기역 디귿입니다. 오 번 다음 자료를 토대로 하나의 국가를 선택하여 만들려고 농업기술센터 건립 구하였다. 먼저 합산 점수는 평가 점수의 가중치를 곱한 값의 합친데요. 아, 그 하기 전에 먼저 그 제가 깜빡했네요. 지도를 한번 아프리카 지도를 보세요. 나라를, 나라 이름으로 나왔으니까 에티오피아, 케냐, 탄자니아, 모잠비크, 남아프리카 공화국 순서고요. 실제 이 지도하고 비교를 했을 때도 에티오피아, 케냐, 탄자니아, 모잠비크, 남아프리카 공화국 순서입니다. 일단 농업종사수 여기는 삼천만 명 이상이니까 삼 점. 그리고 이 일 인당 국내 총생산 삼, 그 삼 점 미만이니까 일 점. 그런데 옥수수 경작 생산량은 이, 이 곱하기 근데 삼천 헥타르 이상의 킬로그램이니까 이 점에서 팔 점. 그 다음에 이 일 인 케냐는 이 점 더하기 이 점. 왜냐하면 이 가운데 색깔은 무조건 이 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 이 곱하기 이. 가, 여기도 가운데 색깔이니까요. 그래서 아이고 이 곱, 이 더하기 이 더하기 괄호 열고 이 곱하기 이를 한 것 더하면 팔 점입니다. 탄자니아는요. 이 점 더하기 일 점. 여기는 가중치가 또, 아, 여기 천 달러니까 삼 점이군요. 삼 점. 여기도 반대로.
그러니까 일 점, 이 점, 삼 점, 삼 점, 이 점, 일 점, 삼 점, 이 점, 일 점 이렇게 그 색깔을 보면서 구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를 곱하고 색깔이 그 이 점 색깔이니까 이 점 해서 구 점. 탄자니아 구 점이에요. 모잠비크는 농업종사수가 그 연한색이니까 일 점, 그 다음에 일 인자 군대 생산가 연한색이니까 삼 점, 그 다음에 이를 곱해, 그 다음에 이를 곱하고 연한색이니까 삼 점 해서 총, 아, 잠시만요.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삼에서 육 점 합치면 십 점입니다. 에티오피아, 케냐 팔 점, 탄자니아 구, 구 점, 모잠비크 십 점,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일 점에 이 진한색이니까 일 점, 진한색이니까 일 점, 그 다음에 옥수수 경작 생산량 진한색이니까 일 점 곱하기 이를 해서 사 점. 따라서 정답은 사 번 모잠비크가 십 점으로 일, 일 위입니다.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육 번 그래프는 지도에 표시된 세 지역의 월평균 강수, 기온과 월강수량을 나타낸 것이다. 표시된 지역의 설명 옳지 않은 것은 일단 그 칠월의 기온이 훨씬 낮은 곳은 남반구밖에 없어요. 남반구, 그러니까 이곳, 이곳이 가, 가이고요. 가, 그 다음에 일 년 내내 그 강수 기온이 일정한 열, 열대 에이에프 기후, 그 다음에 여기는 아마 에이엠 기, 아, 사바나 기후, 에이에스, 에이더블유 기후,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열대 몬순 기후 이렇게 될 거예요. 다가 여기, 그다 나가 여기, 나, 가가, 가가 여기, 나가, 나가 여기, 다가 여기 이렇게 몬순이죠. 이렇게 지어 그 매칭됩니다. 일 번 가, 그러니까 에이더블유 사바나 기후는 건기와 우기의 구분이 뚜렷하게 된다. 사바나 기후는 그 여기서 딱 보다시피 정말 비가 많이 오는 시기야. 비가 아예 거의 안 오는 시기, 아예 안 온다고 봐야겠네요. 그런 시기로 이렇게 확실히 구분이 되니까 일 번 맞습니다. 이 번 열대 우림 기후는 기온의 연교차가 일교차보다 크게 나타난다. 열대 우림 기후에는 연교차가 일교차보다 크게 나타나, 아, 연교차가 일교차보다 작습니다. 일교차가 훨씬 커요. 이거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연교차는 일교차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 삼 번 열대 몬순 기후 주변에서는 벼농사가 활발히 이루어진다. 미얀마는 그 일, 일 년에 삼 기작이 가능할 정도로 벼농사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사 번 이 에이엠, 사 번 에이더블유 기후는 에이에프 기후보다 적도수렴대의 영향을 받는 기간이 짧다. 에이에프 기후는 연중, 그러니까 적도수렴대가 그 북반 칠월에는 이렇게 갔다가 일월, 일월에는 이렇게 가, 가고, 잠시만요. 한번 그 지리올림피아드 책으로 기후, 기후 지리를 하, 기후를 하면서 한번 확인을 해드릴게요. 제가 아, 네. 적도 수렴대는 칠월에는 이렇게 높이 이곳으로 이동해서 많은 비를 뿌리고요. 일월에는 남쪽으로 이동해서 그 남반구에 많은 비를 뿌립니다. 그래서 적도 수렴대는 그 다만 적도 지방은 항상 적도 수렴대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여기는 맞습니다. 이 적도 수렴대의 영향을 받는 게 짧습니다. 짧다. 정답입니다. 오 번 에이엠, 에이에프 기후는 에이엠 기후보다 북해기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북해기선은 대략 북위 삼십 도선인데 한 이 정도? 그리고 이 정도 차이잖아요. 다, 아, 다가 여기, 다가 여기죠? 다가, 다가 북해기선이 이렇게, 그 다음에 나는 이렇게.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따라서 오 번 정답, 오 번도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틀린 걸 고르라 했으니 정답은 이 번입니다. 칠 번. 이것을 좀 많이 헷갈려, 이 문제가 어려웠다고 했어요. 그래프는 지도에 표시된 세 국가의 도시와 특성을 나타낸 것이다. 보기에 대해서 옳은 설명, 설명을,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최대값을 가진 국가를 일로 했을 때의 상대값임, 도시와, 어, 도시인구와 도시인구 비율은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자, 일단 영, 영국, 인도네시아, 브라질인데요. 선지를 볼까요? 그 상대적 인구가 가장 많은 것은 아마 그 도시 인구가 가장 많고 도시화율이 가장 높은 곳. 그런데 그 이거는 전체 인구를 최대라고 본 것, 전체 인구, 인구가 많을수록 도시에도 그만큼 많은 사람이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아마 전체 인구가 가장 많이, 많은 가가 인도네시아가 될 것 같고요. 아닌가? 일단, 일단 이것은 좀 헷갈릴까? 일단 그 도시와 도시 인구가 가장 적은 곳. 저 하기 전에 잠시만요. 일단 전체 인구가 가장 적은 곳은 그 영국이에요. 그러니까 영국도 따라서 전체 인구가 적을 수밖에 없으니 다는 아마 영국이 다가 영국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가 나가 도, 도시 인구가 높은데 연평균 도시 연평균 도시 인구 증가. 이 말인즉슨 전체적으로 출산율이 높다고 그 나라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아마 그 여기 나가 브라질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인도 가는 인도네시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풀어볼까요? 그 아 근데 실 그걸 가늠할 수 있는 게 실제 그 인도네시아보다 이 브라질이 열대우림 면적 비율이 높기 때문에 이곳이 도시화율이 좀 낮은 편이긴 합니다. 기역, 가는 유럽에 속한 국가이다. 가가 브라질, 브라질은 남아메리카, 아, 인도네시아는 동남아시아, 아시아에 속해 있습니다.
다. 영국, 영국은 세 국가 중에 총인구가 가장 많다. 영국, 영국은 인구가 적어요. 이거 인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국의 인구는 여기 보이다시피 약 육천칠백만 명, 그리고 브라질의 인구는 대략 이억, 이억 천팔십육만 명. 이게 왜 헷갈, 헷갈리실 거예요. 잘 보세요. 그 인도네시아도, 인도네시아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고요. 이억 육천육백칠십구만 명입니다. 참고로 그 세계 일 위는 중국, 세계 이 위는 인도, 세계 삼 위는 미국, 세계 사 위가 인도네시아, 오 위가 브라질입니다. 오, 디귿, 나는 가, 나, 인도네시아는 브라질, 브라질에 비해 이초장도 현상이 활발하다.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그쵸, 그 브라질 같은 경우는 이게 도시화율이 낮다 보, 브라질은 도시화율이 낮다 보니까 그 다른 곳으로 좀 많이 그 이 도시 쪽으로 몰려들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인도네시아에 비해서 훨씬 슬럼화 현상이 많-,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인도네시아 같은 걸 봤을 때 도시가 낙후되어 있어서 도시화율이 낮다고 볼 수도 있지만 실제로 도시화율이 낮은 것이 아니라 그 지역들이 전체적으로 그래 인구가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는 것이지, 브라질 같은 경우는 이 슬럼가가 확실히 보일 만큼 도시화율 면에서는 그 좀 이게 다른 지역의 도시화율이 낮기 때문에 확실한 도시로 옮겨오는 인구가 많아서 도시화율도 낮고 슬럼화 현상이 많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문제에서 그 이게 나라를 고르는 게 헷갈려서 많이 틀렸을 거예요. 일단 디귿이 맞고요. 런, 런던은 인도네시아의 수도, 아까 인도네시아의 수도가 가 자카르타. 이번에 아시안게임이 얼마 전에 끝났잖아요. 그 자카르타 맞아요. 런던은 자카르타에 비해 세, 아, 자카르타가 아니군요. 가의 수도는 자카르타가 맞고요. 브라질의 수도는 리우데자네이루. 아, 브라질리아죠. 브라질, 죄송합니다. 브라질리아. 리우데자네이루는 브라질에서 가장 큰 도시라 그 저처럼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런던은 리우데자네이루에 비해, 아, 리우데자네이루가 아니라 브라질리아에 비해서 세계 도시 계층이 높다. 런던은 그 세계 삼 대 도시, 런던, 뉴욕, 도쿄 이렇게 해당되는 세계 최상위 삼 대 도시에 해당됩니다. 팔 번 그래프는 각 나라의 국가의 해외로 이주한 국가의 분포를 나타낼 것이다. 네, 오케이는 잘 녹화되고 있네요. 각 나라에서 해당하는 국가의 지도를 지도에 A에서 D에, D로 고른, A, D에서 고른 것은 A는 알제리, B는 시리아, C는 인도, D는 필리핀입니다. 터키로 가장 많이 이주했고 레바논, 터키, 터키? 레바논 아마 이 정도 될 거고, 사우디아라비아, 요르단, 이라크, 이집트 다 이 근처로 갔네요. 아랍에미레이트. 그러면 B, 시리아가 아마 정답일 겁니다. 그래서 가는 시리아일 거, 시리아고요.
나. 나도 아랍에미리트로 많이 갔는데 여기는 파키스탄으로 갔고 네팔이 있다는 것에서 확실합니다. 네팔이 있는 거면 중국이나 인도 중 하나인데 중국은 안 그어져 있으니까 C가 나겠죠? 따라서 정답은 C, 비씨 삼 번입니다. 구 번 그래프는 주요 화석에너지 자원 가나의 지역별 생산량과 소비량 비중을 나타낸 것이다. 단 에이비는 서남아시아, 아시아, 태평양 중 하나이다. 어, 뭔가 확실히 소비, 생산량은 확실히 많은데 소비량이 적은 그거는 딱 하나. 석유가 서남아시아에서 많이 사용됐지만 다 수출되고 별로 안 쓰이잖아요. 그런 것, 그것 때문에 아마 가가, 가는 석유, 가가 석유이고 나는, 나는 아직은 모르죠. 자, 그리고 B가 서남아시아, 그럼 A가 아시아 태평양일 겁니다. 그러면 사 번이 바로 정답이 돼버렸네요. 해설한 대로. 그래서 아시아 태평양이 맞고요. 하지만 그래도 틀린 선지는 보고 가야겠죠? 가는 냉동에너지 기술이 개, 개발된 후 소비가 급증하였다. 아마 그 이게 유럽하고 러시아에서는 실제 석탄이 많이 생산되고 많이 쓰이는 걸 봐서는 얘가 석탄이에요. 실제 아프리카는 석탄이 많이 생산되지 않아요. 유럽하고 러시아가 그 우랄산맥 그 쪽에서 석탄이 많이 생산되잖아요. 그래서 가는 냉동액화 기술이 개발된 소비 급증했다. 천연가스인데 나, 아, 천연가스인데 가는 아마 석유, 석유니까 틀렸고요. 유럽, 아, 이건 아직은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나는 아직 모르는 상태예요. 가는 석유인데. 그러니까 이게 소비가 급증하였다. 냉동액화 기술과 석유는 관련이 없습니다. 나는 세계 에너지 소비 구조에서 가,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다. 세계 에너지 그 일 차 소비 구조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것은 그 이게 자원지리 쪽에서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그 잠시 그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자면요. 그 이번 아마 이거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지리올림피아드 동호회를 통해서 유입되셨을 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래서 지리올림피아드 동호회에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이렇게 그 강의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 여러분들이 그 보는 그러한 그 우리가 지리올림피아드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 많이 도움을 주고 있고, 특히 그 저희가 이번에 카드뉴스를 새로 해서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보고 넘어갈 수 있는 그 지리 상식들도 그 카드뉴스로 매주 만들고 있으니까요. 페이스북 페이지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그 지라시, 지라시라 불리는 우리 카드뉴스도 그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사이 그 제가 답을 찾았네요. 구 번 그 나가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 생산량도 많이 안 나고 소비도 없는 곳이 아마 좀 낙후된 지역이니까 아마 천연가스일 것 같은데요. 러시아가 실제로 아 천연가스가 아니라 석탄이겠군요. 석탄. 석탄이 가장 높지는 않아요. 그 자원별 에, 에너지 가장 많이 쓰는 것은 석유, 석탄, 천연가스입니다. 세계하고 똑, 한국하고 똑같아요. 한국, 아, 아, 이거는 그 헷갈릴 수 있으니까 말하지 않겠습니다. 세계는 석유, 석탄, 천연가스입니다. 가가 제일 높죠. 석유는 석탄보다 본격적으로, 공업에 본격적으로 이용된 시기가 늦다. 석유가 조금 더 빨라요, 사실. 아, 아. 근데 그쵸. 그 석, 석유 같은 경우는 다시 개발되고 나서 바로 쓰였고, 음, 그러면 이 나가, 나를 아마 천연가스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죄송합니다. 이게 천연가스로 봐야 될 것 같은 게, 그, 아마 앵글로 아메리카도 실제 그 아, 알래스카 지역에 천연가스 많이 나고 유럽, 러시아도 천연가스가 많이 나니까 그걸로 봐야 할 것 같아요. 천연가스로 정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면 석유가 더 빠르죠. 석유가 천연가스보다. 천연가스는 석유의 소비량 대비 생산량 비율이 가장 낮, 아, B죠. 서나, 서남아시아 지역은 A, 그 석유의 소비량 대비 생산량 비율이 낮다. 생산량 대비 소비량이 가장 낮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십 번 그래프는 세계 삼 대 식량 작물의 수출 수입량을 대륙별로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일단 이걸 고르기 전에 먼저 풀어볼까요? 아시아, 가나, 앵글로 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 오세아니아. 그 수출을 가장 많이 하는 그 작물이 일단 아시아에서 가장 많이 나니까 수출하겠죠. 쌀이고요. 그다음에 아마 이게 밀일 것 같아요. 옥수수가 앵글로 아메리카에 많이 날까요? 앵글로 라틴이니까 옥수수. 그다음에 B가 밀. 그러면 그 밀이 가장 많이 나는 곳은 유럽이고요. 그 아프리카 전체적으로 기후가 건조한 지역이 많기 때문에 생산량이나 수출량이 적은 편입니다. 쌀의 최대 생산 국가는 아시아에 위치한다. 쌀의 최대 생산 국가는 그 동남아나 중국 쪽이니까요. 이것이 맞고요. B. 옥수수, 아, 밀의 수출량과 수입량이 가장 많은 대륙은 가대륙이다. 이거 당장 이거만 봐도 큰데, 그 여기만 봐도 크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것까지 더하면 더 커지죠. 가 맞, 유럽 맞고요. C의 원산지는 나에 위치한다. 옥수수의 원산지는 나, 아프리카가 아니에요. 옥수수의 원산지는 아메리카 지역이에요. 그래서 삼 번 틀렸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사 번 A부터 C는 바이오에탄올의 원료로 이용되는 비중이 낮다. 아, 그러니까 쌀은 옥수수보다, 옥수수가 요즘 떠오르는 그 바이오에탄올의 원료로 이용되니까요. 그러니까 비율이 낮은 거 맞고요. 밀은 쌀보다 내한성과 내건성이 우수하다. 네, 밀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밀이 그 건조한 지역에서 많이 잘 자라죠. 네, 십 번까지 해설 마치고, 해설 먼저 마치겠습니다. 나머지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다음 강의로 해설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